김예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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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예찬.
안녕하십니까, 애국시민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27살 김예찬입니다. 저는 작은 도시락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청년 자영업자입니다. 불경기 속 한참 장사해야 될 이 시간에 제가 여기 이렇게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님은 비상계엄을 선포하셨습니다. 과연 무엇 때문에 비상계엄을 선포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제 생각으로 가장 큰 이유는 부정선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알게 된 것처럼 중앙선관위는 무소불위의 권력을 갖고 있습니다. 국정원에서 문제를 제기했지만 과연 누가 수사를 할 수 있었단 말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계엄을 통해서라도 부정선거를 바로잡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대통령님은 비상계엄 선포와 함께 선관위로 계엄군을 보낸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들은 진실이 밝혀지는 것이 무서워서 현직 대통령을 잡아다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비상식과 불법으로 정권을 탈취하려는 짓을 지금 누가 하고 있단 말입니까? 무조건 내란 수괴라는 것으로 흑색 선전 선동하여 자유대한민국 체제를 뒤엎으려는 바로 저들이 반국가 세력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2030의 젊은 세대들을 비롯하여 자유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부정선거가 의심된다고 국민들이 이야기하면 선관위는 이해가 되도록 의문점에 대하여 소상하게 밝혀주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일장기 투표지, 배춧잎 투표지, 형상기억 중이라고 주장하는 신권다발 투표지, 붙어있는 투표지, 투표관리관 도장 없는 투표지, 전산 서버 조작 등 셀 수 없는 많은 의혹과 증거들이 넘쳐나지만 제대로 된 수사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오히려 부정선거를 문제 삼는 국민들을 정신나간 음모론자로 치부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또 젊은이들이 의심하고 있습니다. 선관위는 똑바로 들으십시오. 지금이라도 국민들의 의심을 받아들여 모든 것을 소상하게 밝히고
밝혀라!
대만처럼 사전투표제도 없애고
없애라!
당일 수개표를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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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뿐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에 발각되고 있는 중공 간첩들, 얼마 전 필리핀에서도 군시설을 촬영한 중국인 간첩이 체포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중국인 유학생이 드론으로 항공모함을 촬영하였지만 우리나라 간첩법으로는 외국인 간첩을 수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간첩법 개정안을 반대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맘대로 간첩 활동하라고 보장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아닙니다!
민주당은 제정신입니까? 문재인은 중국몽을 함께한다고 했고 이재명은 중국에게 谢谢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중국 공산당 100주년 행사에 더불어민주당 당깃발이 꽂혀 있었습니다. 저는 묻고 싶습니다. 민주당은 대한민국의 정당입니까? 중국의 정당입니까? 행정부가 제대로 일하지 못하도록 29번의 탄핵과 다수당의 횡포로 예산안 삭감, 도대체 그들은 누구를 위하여 존재한다는 것입니까? 아무리 언론에서 편파적으로 보도하고 거짓 뉴스를 만들어내도 이제 계몽된 2030은 절대로 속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이미 불법이 불법을 낳고 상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것이 대한민국 작금의 사태이지만 국회는 말할 것도 없고 사법부마저 다 무너져버린 것이 현실이지만 깨어난 젊은 세대가 있고 앞서시는 아비 세대가 있고 무엇보다 나라를 사랑하는 우리 애국 국민들이 있기에 대한민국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 제가 한마디 올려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구국의 일념으로 젊은 세대들을 계몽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힘내십시오.
힘내십시오!
국민들이 함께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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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겠습니다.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예찬 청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